올해는 유월부터 삼십 도를 훌쩍 넘는 때이른 폭염이 찾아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말벌 개체수가 급증하면서 주택가에도 이 벌떼 출몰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가정집 베란다 난간 사이로 큼지막한 말벌집이 매달려 있습니다. 일일구 대원이 살충제를 뿌리자 말벌 수십 마리가 쏟아져 나오고 장대로 벌집을 제거합니다. 대로변 가로수의 나뭇가지에 농가 처마와 한옥 기와장 틈새를 비집고도 벌집 투성입니다. 경북의 벌집 제거 출동 횟수는 지난 유월부터 급증해 하루 평균 삼십여 건, 올해만 벌써 삼천여 건에 이릅니다. 벌집 제거 건수는 지난해보다 이십오 퍼센트, 벌쏘임 환자는 이백팔십일 명으로 삼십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생활안전구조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할 정도로 벌집 제거가 많습니다. 벌이 주 활동기가 팔월이라서 활동이 아마 지금보다 더 활발해질 것 같습니다.
말벌은 통상 유월에 집을 짓기 시작해 팔, 구월 왕성하게 활동하지만 계속된 폭염으로 번식과 서식에 좋은 환경이 일찍 형성됐습니다. 말벌의 독성은 일반 벌의 열다섯 배에 달하고 연속해서 열 번 이상 침을 쏠 수 있어 치명적입니다. 벌집을 발견하면 손으로 쫓아내는 등 벌을 자극하는 행동을 피하고 몸을 웅크린 채 최대한 멀리 벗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짙은 향을 내는 향수와 화장품, 어두운 옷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